하느님을 사랑했다는 이유 하나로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으로 하느님을 증거하며 순교 치명하신 한 분 한 분이 더해져 248분의 피가 뿌려진 곳이 이곳 황새바위다. 하느님께 기도드리던 소리와 주검을 지켜봐야 했던 부모, 형제, 자매의 눈물과 피비린내는 사라졌지만 이곳에서 그분들이 보여준 하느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 평화를 보고 느꼈으면 한다. 비록 이곳이 아름답고 웅장하고 화려한 모습보다는 조금은 덜 아름답고 웅장하지 않고 화려하지 못하더라도 진정한 의미의 성지란 보여지는 상징적인 기념물로가 아닌 머무르고 침묵하는 성지 순례를 통해 그분들과 함께하고 그분들이 사랑한 하느님 사랑과 믿음을 우리 마음 안에 굳고 높은 순교비가 세워질 때 살아있는 우리는 충만된 신앙의 삶으로 다시금 태어날 것이다.
용약하라 하늘나라 천사들 무리, 환호하라 하늘나라 신비, 구원의 우렁찬 나팔소리, 찬미하라 임금의 승리. 땅도 기뻐하라 찬란한 광채 너를 비춘다. 영원한 임금의 광채 너를 비춘다. 비춰진 땅아 깨달으라. 세상 어둠 사라졌다.
황새바위 성지는 역사 속에서 그늘이기보다 하느님의 영광을 드리우는 밝은 태양으로 빛을 우리에게 내려주고 지금의 모습이 한국 천주교회의 순교지를 넘어 세계 신앙인들의 순교 성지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린 그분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으니.